네, 안녕하세요. 어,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출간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 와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조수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백낙청 교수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백낙청 교수님은 현재 서울대 명예교수이시고요. 계간 창작과 비평, 명예편집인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사회평론 잡지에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가 연재가 딱 시작됐을 때요. 그 글을 보고 바로 유홍준 선생님에게 출간을 제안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백낙청 교수님의 축하 인사를 따뜻한 박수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추운데 이렇게 많이 오신 걸 보니까 한편으로는 참 우리 유홍준 교수가 대단하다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이렇게 오신 분들 여러분들은 꽤나 독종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 오늘 많이 모인 것만 보더라도 우리 사회는 꽤 유홍준 현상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가 삼십 년 전에 시작해서 쓴 문화유산 답사기는 이미 우리 그 자체가 문화유산이 되고 역사가 됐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이 해주셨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삼십 년 전에 뭐 유명한 베스트셀러 하나 달랑 내고 올해 삼십 주년 됐으니까 기념하겠다는 이게 아니잖아요. 그 삼십 년 동안에 우리 남한 땅에 관한 답사기만 해도 열두 권인가 나왔을 거예요. 그게 다 북한 편도 있고 중국 편, 일본 편. 그리고 이게 끝이 될지 어떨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창비사에서는 늘 유 교수가 다음 권을 빨리 써주시기를 기대해서 재철권 하려고 그러면은 내가 아이 가만 내버려둬라. 내버려두면은 이 교수가 못 참고 또 쓸 테니까 우리 그냥 기다리면 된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삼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죠. 국토박물관 순례라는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해서 그것도 참 축하할 일이고, 앞으로 계속 이제 그것만 쓰실지 아니면 또 답사기를 또 중간에 뭘 다른 걸 쓰실지 그거는 우리 그냥 기다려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유홍준 교수에 대해서 뭐 이미 저 우리 영상으로도 많은 분들이 축사를 해주셨고, 또 안병욱 교수가 그야말로 역사학자다운 평가를 친구라서 싫어할까봐 유 교수가 <laughs> 단단히 신칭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굉장히 참 의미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더 보탤 건 없고요. 흔히들 사람들이 뭐 아는 사람은, 유 교수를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은 유 교수가 참 입담이 좋고 구라빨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본인도 한국의 무슨 삼 대 구라니 몇 대 구라 속에 자기가 끼고 싶어해요. 그런데, 어, 또 어떤 그 사계에, 어, 참 선배가 되시는 어떤 분은 아, 유홍준이야 뭐 교육방송이지 그렇게 또, 어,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교육방송이냐 뭐 일반 방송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유홍준 선생은 타고난 입담이나 말빨도 좋지만은 사실은 엄청난 노력가입니다. 그 이제 친구들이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알죠. 그래서 문화유산 답사기를 우리가 읽으면은 술술 읽히고 참, 어, 입담 좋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합니다. 물론 우리처럼 노력만 잔뜩 하고 별로 생산량이 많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만은 거기에 비하면은 책도 엄청 많이 쓰고 술술 잘 쓰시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 과정을 지켜보면은 정말 뭐 디테일 하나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답사를 같이 가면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거기서 무슨 말을 한마디 하면 또 꼭 써먹어요.
근데 그것도 전부 메모해 놨다가 적당한 적소에 그거를 아주 풀어서 잘 써, 써먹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남는 장사라는 사업가이기도 하지만은 저는 그걸 독자들을 생각하는 정석이라고 봐요. 독자들에게 재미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이면은 그냥 버스 타고 가면서 누가 허투루 한 소리까지도 전부 기억했다가 점검할 거 점검하고 검증할 거 검증해가지고 아주 그 적당한 장소에 딱 써놓는 그 재주가 있는데 그 재주만이 아니고 정성이죠. 그래서 그런 것이 뭉쳐서 오늘 이렇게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 아까 제가 유홍준 현상이라는 말을 썼습니다마는 그 책들을 낸 창비사로서도 참 엄청난 행운이었고 우리로서도 큰 복이었지만은 출판계 전체로서도 경사고, 또 다른 분들도 말씀하셨지만은 다른 나라에서 이런 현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배경에는 요 나오던 시기가 아까 안병욱 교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민주화운동 하느라고 막 정신없던 거기서 조금 여유가 생기면서 좀 더 윤택한 삶을 살 기회가 생겼을 그 시점이라는 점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 전에 어려운 시기를 정말 일선에서 통과해온 분이 유홍준 교수고 안병욱 교수고 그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에 이건 산물인 동시에 그 역사를 만드는데 주역을 한 뭐 유 교수뿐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결실에서 문화유산 답사기가 나왔고, 또 더불어 우리 한국의 문화가 지금 한류의 이름으로 여기저기 자랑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세계적으로는 주로 대중문화 분야에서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지금 유홍준 교수의 야심 중에 하나는 한국, 특히 팔십 년대 한국 민중미술이 그냥 K-아트다. 그래서 세계에 내놓을 만한 우리 미술이라는 게 있고, 저는 저대로 우리는 K-아트만 있는 게 아니라 K-문학도 있고 K-사상도 있다. 그래서, 어, 의기투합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 교수가 오늘 삼십 주년 행사, 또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하는 행사를 하시니까 저도 정말 기쁘고 여러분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